실전 모의고사 오 회 십 번 문제 긴 의자 문제 나왔습니다. 자, 긴 의자 문제는 우리 친구들이 미지수를 둬야 되는 것, 바로 긴 의자를 미지수로 두고 학생 수를 가지고서 식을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. 그래서 긴 의자의 개수 X개가 있다라고 했을 때 선생님과 이제 학생 수죠. 학생 수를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조건은요. 한 의자에 네 명씩 앉을 때, 네 명씩 먼저 앉습니다. 네 명씩 앉았을 때 여덟 명이 남는다 그랬거든요. 자, X개 의자에 네 명씩 먼저 앉으면 사 엑스 명이 있을 것이고요. 여덟 명이 앉지 못하고 서 있어. 그 여덟 명도 계산을 해 주셔야 되겠다. 그죠? 음, 여기까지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 두 번째 조건이에요. 여덟 명이 앉지 못하고 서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부르는 거지. 야, 얘들아, 우리 좀 땡겨서 앉자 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네 명씩 앉는 의자를 다섯 명씩 앉혀 보시는 겁니다. 그래서 다섯 명씩 앉았더니 말이야, 마지막 의자에는 네 명이 앉고 완전히 빈 의자가 여섯 개나 남는다 그랬습니다. 이것을 식으로 세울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쉽게 하기 위해서 쌤이 그림을 한번 그려봅니다. 자, 긴 의자를 한번 그려볼게요. 긴 의자를 이렇게, 자, 몇 개를 그릴까 쌤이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. 고민을 해봤을 때 음, 너무나 많은 의자를 자, 그릴 수 없을 것 같고요. 적당히 그릴 건데 쌤이 이 문제는 우리 친구들 이해하기 쉽게 조금 많이 그릴게요. 이 정도. 그래서 자, 요만큼의 의자를 쌤이랑 X개라고 했을 때, 자, 두 번째 조건입니다. 다섯 명씩 앉는 거죠. 다섯 명씩 앉았습니다. 다섯 명 앉고요. 다섯 명 앉고, 그치. 다섯 명 앉았어. 그랬더니 말이야, 봐봐. 빈 의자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가 되고요. 어, 의자 하나 더 그려야겠다. 하나만 더 그릴게. 음, 요렇게. 자, 여섯 개 되죠. 다시 한번 세보면 이거 잘 봐야 돼요. 어, 원래는 다 그릴 필요 없습니다만 우리 지금 이해하기 쉽게 쌤이 해드리는 거거든. 자, 빈 의자 볼게요. 다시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가 빈 의자고, 빈 의자입니다. 마지막 의자에는 네 명이 앉았다라는 거예요. 이걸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지금 학생 수를 판단할 수가 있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어떻게 할까? 자, 쌤은 이렇게 하거든. 다섯 명씩 꽉 채워서 앉은 의자의 개수 몇 개죠? 자, 전체 X개에서 빈 의자 여섯 개와 앞에 네 명이 앉은 의자 한 개까지 포함해서 지금 이렇게 개수 몇 개예요? 일곱 개잖아. 그래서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곱 개 의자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되겠다? 자, 갑니다. 다섯 명씩 꽉 채워서 앉은, 다섯 명씩 꽉 채워서 앉은 의자는 엑스 마이너스 일곱 개 의자고요. 그 다음에 학생 수 네 명을 더 더해줘야지. 그치? 나머지 의자에 네 명이 앉았으니까. 이 값이 바로 학생 수가 되겠다. 그래서 앞서서 계산한 사 엑스 플러스 팔과 지금 계산한 오 엑스 마이너스 칠 플러스 사의 값은 학생 수의 값이 똑같다라는 방정식을 세울 수 있다는 것이죠. 괜찮지? 어, 그래서 쌤이 다시 한번씩 세우면 사 엑스 플러스 팔은 분배 법칙입니다. 오 엑스 마이너스 칠, 오, 삼십오 플러스 사가 될 것이고요. 오 엑스 이항에서 마이너스 x입니다. 자, 나머지 값 계산이 얼마죠? 이제 마이너스 삼십구가 되겠다. 그래서 x의 값은 삼십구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와, 삼십구 명이다 그럼 돼, 안 돼? 안 되지. x가 의미하는 것은요, 긴 의자의 수죠. 그래서 학생 수의 값은 사 엑스 플러스 팔 해주거나 밑에는 빨간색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. 사 엑스 플러스 팔이 편하겠다. 사 곱하기 삼십구 플러스 팔이니까 계산하면 얼마가 되겠다? 그렇지, 백육십사가 되겠다. 그래서 학생 수는 백육십사 명이 되겠다라는 것이죠. 쌤이랑 많이 연습 좀 했습니다. 그림 그려서 우리 학생 수 식을 구하는 거 다시 한번 연습해보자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